파라독스이엄 픽처스 제공 서울 연합뉴스 김승욱 기자. 이천팔 년 개봉한 리암 니슨 주연 테이큰은 인신매 매 조직에 납치된 딸을 구하기 위해 전직 씨아이에이 요원 출신인 아빠가 닥치는 대로 범죄 조직을 때려 부수는 영화다. 개봉 당시 리암 니슨의 거침없는 액션이 큰 인기를 끌었다. 국내에서도 이백삼십칠만 명이 관람했고 전 세계 흥행 수입은 이억 이천만 달러에 달했다. 나는 내가 누군지 모른다로 시작해 찾아내서 죽여버릴 것이다로 끝나는 리암 니슨과 납치범의 전화 통화는 이후 인터넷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 크게 유행하기도 했다. 살파랑, 살파랑 이, 운명의 시간을 연출한 윌슨 잎 신 감독의 파라독스는 테이큰의 리메이크라고 할 정도로 거의 동일한 스토리 라인을 따라간다. 홍콩 경찰 리는 태국 여행 중 실종된 딸 윙지를 찾아 태국으로 향한다. 태국계 중국인 경찰 초이킷과 함께 실종 사건을 수사하던 리는 딸이 장기 밀매 조직에 납치된 사실을 알게 된다. 파라독스이엄 픽처스 제공. 리는 딸을 구하러 홀로 장기 밀매 조직 소굴로 쳐들어가고 초이킷은 이 사건 배후에 자신의 동료 경찰과 재산을 노리는 시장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고뇌한다. 딸을 구하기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는 아빠의 모습이나 범죄 조직과 결 탁한 부패한 경찰이 등장한다는 점은 테이큰과 큰 차이가 없다. 그러나 윌 스미스 감독은 홍콩 영화 특유의 유려한 액션 장면을 결합해 거침없이 부수는 데 초점을 둔 테이큰과 차별화를 시도했다. 여기에는 무술감독으로 참여한 홍진바오 홍금보 영향이 컸다. 주인공 리를 연기한 구틸러는 액션 영화에 처음 출연했지만 홍진바오 지도로 능숙한 액션 연기를 선보였다. 카메오로 잠시 출연한 옹박 토니 자 역시 태국 경찰 타격을 맡아 여전한 무술 실력을 뽐냈다. 여러모로 테이큰의 리메이크 버전 같은 작품이지만 마지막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을 선보인다. 영웅본색식 비장미를 덧입혀 테이큰과는 다른 결말을 시도한 듯하다. 이십일 일 개봉. 십오 세 이상 관람가. 파라독스이엄 픽처스 제공 타임드 삼 와이너 코 케야.